우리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성경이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인도하는 direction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인 아브라함 링컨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물인 성경의 보화를 캐기 위해서 날마다 성경을 묵상합니다. 이 성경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값진 보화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이 얼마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는지 사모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글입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은 그냥 공교육을 일 년 남짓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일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읽기와 쓰기를 겨우 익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책 읽는 실력을 아주 쌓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그의 그 책을 읽는 능력을 계속 쌓아갔다고 합니다. 그가 나이 아홉 살 때 어머니께서 이제 하나님 품에 가시면서 그에게 주신 귀한 성경책을 하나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어머니는 이 아브라함 링컨에게 이야기하기를, 아들아, 이 성경은 나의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성경이다. 이 성경은 내가 여러 번 읽어서 낡았지만 세상에서 또한 우리 집에서 가장 값진 어떤 선물보다 귀한 것이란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백 에이커의 땅을 물려주는 것보다 이 한 성경책을 물려주는 것이 진심으로 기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너는 성경을 읽고 이 성경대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라. 이것이 내가 너에게 부탁하는 마지막 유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훗날 링컨은 어머니를 회상할 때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의 삶의 오늘, 나의 희망, 나의 모든 것은 천사와 같이 아름다우신 그 어머니가 물려주신 받은 이 성경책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링컨이 링컨 되고 또한 링컨 대통령이 링컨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귀한 일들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어떻게 쓰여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십육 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창세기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입기운, 하나님의 영감이라는 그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입기운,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감동이 들어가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져 있는 책이 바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바이블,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도 보면 이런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입기운, 하나님의 영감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마귀가 예수님께 첫 번째 시험이 바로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라고 시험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가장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셨는데 그것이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이라는 단어가 바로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입기운, 하나님의 생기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기운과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력이 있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모든 말씀이라고 했을 때는 어, 이 헬라어로 레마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이 신약에서는 어, 말씀을 두 가지로 표현하는데 한 가지가 로고스고 하나가 레마입니다. 이 로고스는 이 태초 전부터 계신 예수님을 가리켜 말씀이라고 했을 때 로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오늘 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성경, 그 성경을 바로 레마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레마의 말씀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선포된 말씀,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 안에 역사되는 말씀이 바로 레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오늘 이렇게 기록된 쓰여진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구약 성막을 보면 이제 번제단과 물두멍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성전 문을 들어가고 그곳에 보이는 것이 번제단이고 물두멍인데 그 물두멍을 지나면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문장이라는 곳인데 이 문을 들어가면 첫 번째로 왼쪽에 있는 것이 등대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떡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등대라는 것은 성령님을, 성령님께서 빛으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성령의 조명하심을 말씀하시고, 이 떡상은 우리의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켜 이 떡상 위에 진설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이 성막을 보면 이 등대가 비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진설병이 있는 떡상을 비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진설병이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하나님의 성령을 빛을 비추어지면 그 말씀이 살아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바, 변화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성령에 대해서, 등대이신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이 뭐죠?
예? 어, Jesus. 예. 예수님의 이름이 Jesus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여기서 내 이름은 Jesus. 그죠? 근데 보혜사 성령님의 이름은 뭐라고요? 내 이름 Jesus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시면은 이 성령을 가리켜서 예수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예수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시는데 그 예수의 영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다른 어떤 신령한 것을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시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일, 말씀하신 그 말씀이 어디에 있죠? 이 하나님의 성경 말씀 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를 빛비춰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입기운이 담긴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입기운으로 쓰여진 성경 말씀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읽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입기운이 담긴 생명력 있는 말씀이 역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셔서 그 성령께서 빛 비추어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되는데 그 살아 역사되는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되면 그 말씀이 우리를 교훈으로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를 때로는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그 말씀이 내비게이션이 돼서 우리의 삶의 direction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교훈, 어떤 책망을 하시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한 저로 포함해서 사십 대 중반 이후는 모더니즘 시대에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더니즘은 뭐냐면은 어떤 틀에 좀 갇혀서 어떤 기준이 확실해요. 여러분들 군대 가면 어, 기준이 있죠. 그 명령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학교에 가면 오더가 있죠. 질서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죠. 그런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어떤 기준들이 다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은혜교회 아이들은 안 그런데 어른들에 대한 예절이 막 무너졌습니다. 부모를 향한 이 자녀들의 존경심이 무너지고 우리가 갖고 살아야 할 그 기준들이 막 무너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분명히 동성애가 죄라고 했는데 이 시대는 죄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 동성애가 죄가 아닌지 긴지를 분별할 수 없는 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과 우리에게 확실한 그 기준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는 결혼에 대해서 너희가 어떻게 결혼해야 된다, 어떻게 무엇을 심지어는 먹어야 된다, 또한 돈에, 돈은 어떻게 관리하고 또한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증 서면 될까 안 될까요? 성경에는 그런 구체적인 것도 너희가 보증을 서로 지지 마라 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direction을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내로 성경에는 결혼을 어떻게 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 창세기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기 위해서 종 엘리에셀을 부릅니다. 그 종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기를 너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direction을 주실 텐데 그 direction대로 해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브라함 아들 이삭에게 주신 결혼의 direction이 뭐냐면 이 아들을 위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가나안 여인을 고르지 말고 나의 고향 하란 땅에 있는 여인을 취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direction 하나는 이삭이 그 하나님이 머무는 그곳을 벗어나지 않는 것. 그래서 이삭은 가지 않고 종을 보내서 그 여인이 이 땅으로 온다고 하면 데리고 오는데 그 여인이 이 땅으로 오지 않는다고 하면 데리고 오지 마라. 그 여인은 이삭의 아내가 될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고린도 전서에도 너희가 결혼할 때는 믿음 안에서 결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믿는 사람들하고 믿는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결혼은 몇 살부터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 은혜교회 아이들은 제가 생각할 때 한 중학생 때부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더 어려도 되고. 근데 목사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기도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니는 담임 목사님이요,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군대 가기 전에 사귀는 여자하고는 결혼을 하기가 참 어려우니까 군대 가기 전까지는 여자를 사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군대 가기 전까지는 여자를 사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제 엘리에셀이 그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간 그 고향 땅이 하란이라는 곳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하란과 이 브엘세바의 거리가 오백 마일이었어요. 엄청난 곳이었어요. 먼 곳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에셀은 가란에서 그 주인의 아들의 여인을 찾지 않고 그 오백 마일을 걸어서 약대를 가지고 또한 준비한 예물을 가지고 그곳에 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이제 이르러서 한 우물에서 우물을 깃는 여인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엘리에셀을 감동을 하셔서 그 여인을 주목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엘리에셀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여인이 정말 저 주인의 아들의 여인이면 내가 물을 달라고 할 때 저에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약대 열 마리에게 물을 먹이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했더니 실제로 그 여인이 그 물을 떠서 자기에게 줄 뿐만 아니라 그 열 마리의 약대들에게도 물을 떠서 다 먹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약대 한 마리가 얼마나 많은 물을 마실까요? 이 약대는 사막을 아주 이렇게 횡단해서 거둘 수 있는 그 물을 잘 저장해서 걸을 수 있는 짐승입니다. 그런데 이 약대 한 마리가 마시는 물의 양이 한 팔십 리터가 된대요. 팔십 리터. 팔십 리터예요. 그러면 열 마리면은 몇 리터죠?
어? 팔백 리터. 근데 여러분들 어, 그 군대에 보면은 그 가스를 담는 드럼통이 하나 있죠. 이렇게 큰 거. 거기에 들어가는 어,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혹시? 이백 리터입니다. 그러면은 이 리브가가 약대들에게 물을 먹인 양이 몇 드럼통이 될까요? 완전히 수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드럼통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 여인이 우물을 길어서 그 사람에게 줄 뿐만 아니라 그 약대에게 다 물을 먹이는 그 친절을 베푼 리브가야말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주 친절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현숙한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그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아직 결혼하지 않은 우리 귀한 주일학교 학생들은 이 현숙한 여인인 리브가와 같이 또 이삭과 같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그 성품을 길러갈 때 하나님께서는 귀한 배필을 맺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은 책망도 하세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시면은 에베소 교회라는 교회가 나옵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아주 귀한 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어, 우리가 오늘 들어오다 보면은 그 게시판에 신천지에 대한 광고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신천지 되시는 분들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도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이단인지 분별해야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분별했는데 이 분별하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 은혜가, 사랑이 점점 식어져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니 내가 내 처음 사랑이 식어졌다. 내 사랑이 어디서 식어졌는지를 너희가 보고 그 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그 마음속에 있는 사랑이 어디서 식어져 있는지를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는 놀라운 일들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책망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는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내비게이션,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이 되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레마의 말씀으로 또한 내비게이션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편 일 편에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레마의 말씀으로 역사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이 묵상한다는 것은 반복한다, 또한 읊조리다, 곱씹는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식 먹을 때, 여러분들 맛있는 거 음식을 먹을 때 몇 번 씹고 삼키세요? 저는 생각하기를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만 씹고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르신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자세히 들어보니까 음식은 한 스무 번에서 삼십 번 정도 씹어야 잘 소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 이 스펄전이라는 강해 설교의 대가인 이 스펄전이 목회자들에게 조언을 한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설교를 준비할 때 이 본문을 스무 번에서 최소한 삼십 번을 읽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오늘 말씀을 스무 번에서 삼십 번을 계속 반복해서 읽다 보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그 말씀이 살아 역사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 다음에 그 말씀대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성경에 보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율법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곱씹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되면, 그 말씀을 깨닫게 되면, 그 말씀대로 동일하게 행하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마지막 절에 보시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있으세요? 돈? 혹시 백 불짜리를 보면 그 양면에 그림이 있죠. 그런데 그 한 면에는 그림이 있는데 그 반대쪽에 백지면은 그 백 불을 받아줄까요? 안 받아줄까요?
안 받아주죠. 여러분들 온전하다는 뜻이 바로 이 동전이나 지폐의 양면이 같이 있을 때 이것이 바로 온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경의 말씀을 깨닫고 살아 역사됐는데 레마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온전히 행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들 안에 역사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살아 역사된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지키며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을 하나님 묵상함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명력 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교회학교 졸업 예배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이 얼마나 귀중한 말씀인지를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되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그 살아서 역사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